여러분 안녕, 봄앤가을TV의 봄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번장에서 스퀴시를 시켰어요. 네, 그래서 오늘 왔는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조그만 거 한 개 시켰는데 진짜 크더라고요. 어떻게 뜯지? 깨끗합니다. 오, 과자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. 일단 과자 볼게요. 부터. 과자를 엄청 많이 넣어주셨어요. 우와. 포장이 엄청 잘 돼 있어요. 일단은 편지 왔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. 라고 잘 적어주셨습니다. 일단 과자 이거 두 개 주셨고요. 그 다음 이 과자하고 크라운산도 뽀또를 주셨습니다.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. 네. 그 다음은 제가 시킨 이겁니다. 아, 우와. 헐. 한번 뜯어볼게요. 우와. 제가 이거 무지개를 갖고 싶었거든요. 완전 부드러워요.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요.
여기 제가 이제부터 희귀 스퀴시들만 모으려고 처분 중이에요. 희귀하지 않은 것들을. 그 돈으로 희귀한 걸 사려고 합니다. 우와, 엄청 얇아요. 이거 큰 거는 딸기 있는데 그거는 제가 그냥 언니한테 줬습니다. 너무 예뻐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왔습니다. 몰라 생각을 안 하고요, 전혀. 너무 느낌 좋고 패키지도 안 꾸려졌고 하자도 하나도 없어요. 네, 이렇게 덤도 많이 주시고요. 과자 많이 주시고 아주 하자도 없는 스퀴시 구매 후기였습니다. 그럼 안녕. 뿅.